이어서 두 번째 뉴스메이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키워드를 보니까 헌 가방을 들고 출근을 했다. 그런데 점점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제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가 지명 후 처음으로 언론 앞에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특히 들고 온 헌 가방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일부러 헌 가방을 골라 들고 나오진 않았겠습니다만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또는 고위 공직자가 된 후 그 초기에 이렇게 수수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준비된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아유, 가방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아니 이거 사실은 이 가방은 육, 이 가방은 육 년밖에 안 된 거고요.
이 가방이 유명해졌습니다.
그.
후보자는 늘 그전에 관용차 이용하다가 언론 시선을 받는 날 맞춰서 대중교통을 이용했습니다. 국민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저는 관용차를 쓰면 혹시 혼이 날 줄 알았지.
그러면은 그러면은.
네, 한편에서는 이제 서민 코스프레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는데요. 고위 공직자가 되려면 또 됐다면 또 저런 모습을 좀 보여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좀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중정치, 또 이미지 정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면에서 국회의원까지 지내신 분이니까 아마 홍종학 의원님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국회 한 이십여 년 있었는데 홍종학 의원님이 그 의정 활동할 때 그때 본 기억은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건 제가 뭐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그걸 일반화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어쨌든 그 그런 어떤 서민 코스프레랄까?
네, 네, 예,
뭐 이런 소박한 이미지. 어, 뭐 지난번에 이제 공정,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가장 대표적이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예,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도 있었지만 저는 그러나 그 자체만 가지고 평가하는 것은 좀 너무 어, 일, 일면적이다.
네.
오히려 정말 우리 국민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은 저런 그 서민 코스프레와 같은 그 헌 뭐 서류 가방이 아니라 정말 저 사람이 저 분야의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걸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좀 그 저런 뭐 저걸 나쁘다 좋다 이런 평가 이전에 어, 홍종학 장관 후보자가 어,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그 현장 경험이 부재하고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상식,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동안 재벌을 공격하는 어떤 경제학자이자 시민단체의 활동 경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홍종학 후보자가 장관 후보자 청문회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이른바 일자리 창출을 위한 혁신 성장이라고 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서의 자기의 전문성과 역량을 보여주느냐가 저는 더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가방이든 옷이든 낡아 보인다고 해서 싼 건 절대 아니잖아요.
네.
왜 고급 청바지도 일부러 구멍도 내고 갈아서 입기도 하는데 저 지금 이제 홍 후보자가 들고 나온 저 가방이요.
그렇죠. 어휴, 더 비싸잖아요. 네.
굉장히 고급져 보여요.
김상조 위원장 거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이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다음에 지금 소득주도 뭐 이 성장론을 할 때는 제가 소득 늘려줄 테니까 소비하라는 거 아닙니까?
네.
저렇게 낡은 가방들 들고 다니시면 안 되는데 두 분이 아주 뭐 배경이 비슷해서 그런가요? 교수의 뭐 시민단체 출신이고 책도 두 분이 같이 쓰셨어요.
네.
이천칠 년도에 한국경제 새판짜기라 그래서 두 분이 잘 쓰는데 지금 한간에 이런 재미난 얘기였습니다.
네.
김앤장 경제법인에 새로운 한 분이 더 들어갔다.
무슨 뜻이죠?
김상조, 장하성. 예?
아, 예, 예.
저 법무법인 그 유명한 법무법인 이름을 따서 김앤장 경제법인에 한 분이 더 들어가서 이제 트로이카가 됐다.
네, 네, 네. 예.
네, 뭐 하여튼 지켜봐야 됩니다. 아까 정기남 소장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 경험이 세 분 다 없으세요. 그 부분을 채워줄 우리 경제 관료들의 역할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홍종학 후보자, 이 중학생 딸이 가진 재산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학생 딸이 있는데요. 팔억 원이 넘는 건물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아, 중학생 물론 스스로 돈을 벌어서 살 나이는 절대 아닌데 어떻게 큰 재산을 갖고 된 거죠?
예, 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사실 그 홍종학 후보자로도 받은 것은 아니고 그 지금 장모, 그러니까 중학생 딸의 외할머니가 이제 그 건물을 갖고 있던 거를 증여를 한 거예요.
네. 아, 네. 외할머니가 재산이 있으신 분이군요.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건물이 이게 중구에 있는 사 층 건물인데 시가로는 약 삼십사억 정도 된다고 해요.
네. 예.
이 건물을 이제 이 년 전에 증여를 했는데 이거를 세 사람한테 나눠서 증여를 한 거예요.
네.
자기 아들한테 이분의 일을 주고 나머지 이분의 일을 반을 갈라서 손녀와 딸한테 이제 그렇게 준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사실 그 좀 전형적인 뭐 절세 방법으로 이제 그렇게 증여를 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네, 그러니까 증여 같은 경우에는 그 증여를 받은 사람이 세금을 부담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쪼개서 주라고 하거든요.
절세입니까, 저게? 예. 예.
그러니까 아들하고 딸한테 이분의 일씩 줄 게 아니라 아들, 딸 또 이제 딸의 손자까지 그렇게 쪼개서 이제 주는 방법으로.
아하. 아. 쪼개서 주면은 세금이 작아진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과표 표준액이 작아지니까 좀 이제 세금이 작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뭐 이런 방법을 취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송 본부장님, 어제 사실은 의견이 양쪽으로 갈려 있었습니다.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당하게 세금을 내고 증여를 했다면 그것을 우리가 탓할 수 있겠는가? 뭐 이런 것도 하나 있었고요.
탓할 수 없죠.
다른 편에서는 그렇지만 홍종학 후보자가 평소에 에, 부라는 것은 대물림돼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펴왔기 때문에 딸한테 이렇게 큰 재산이 넘겨가는 것을 아버지로서 보고만 있었단 말이냐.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장모님이 저 부인에게 사분의 일의 재산을 주고 딸에게 사분의 일을 재산을 주는데 그걸 주지 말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주지 말라고 할 수는 없는데 다만 말씀하신 대로 그 우리 그 양은경 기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식의 편법, 불법은 아니더라도 편법을 동원을 해서 절세를 하기 위해서 편법을 동원하는 그 그러니까 증여세 납부 과정에서 편법을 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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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의심이 들면은 본인이 여태까지 그 해왔던 경실련 활동을 하면서 부의 대물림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또 대기업, 특히 대기업을 뭐 암세포로 비유를 하고 그 뭐 박정희 시절의 대기업 육성 정책을 뭐 나, 독일의 히틀러의 나치즘까지 비유를 하고 어쨌든 이 서민 편에 서서 계속 그 경실련 활동을 해왔습니다.
네. 예. 네.
가천대에서 경제학을 가르치면서 학자 출신이죠. 그런데 본인이 여태까지 이야기했던 그리고 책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것과 다르, 다르게 어 물론 뭐, 뭐 딸이 이렇게 제, 그 외할머니한테 재산을 상속받는데 그것에 대해서 편법을 썼다고 그러면 상당히 문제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증여세와 모든 것을 성실하게 그대로 다 납부를 했고 또 그쪽에서 홍종학 그 후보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편법 때문에 한 것이 아니고 그 외할머니, 외할머니 건강이 좋지 않아서 건강이 좋지 않아서 그 빨리 이 재산을 상속하기 위해서 처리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부분이 맞다면은 저희들이 뭐 그 이 이것 가지고 중학생 딸에게 왜 이렇게 그, 그 건물을 증여를 했느냐 그거 그 자체만 가지고 그 문제를 삼기는 어려운 것이죠.
자, 홍종학 후보자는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이 여야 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방이 되고 어, 구, 구체적인 진실이 조금 더 드러날 겁니다. 그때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스메이커 세 번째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보자는 늘 그전에 관용차 이용하다가 언론 시선을 받는 날 맞춰서 대중교통을 이용했습니다. 국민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저는 관용차를 쓰면 혹시 혼이 날 줄 알았지.
그러면은, 그러면은.
네, 한편에서는 이제 서민 코스프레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는데요. 고위공직자가 되려면 또 됐다면 또 저런 모습을 좀 보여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좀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중정치, 또 이미지 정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면에서 국회의원까지 지내신 분이니까 아마 홍종학 의원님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국회 한 이십여 년 있었는데 홍종학 의원님이 그 의정 활동할 때 그때 본 기억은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건 제가 뭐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그걸 일반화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어쨌든 그 그런 어떤 서민 코스프레랄까?
네, 네,
뭐 이런 소박한 이미지.
예.
어, 뭐 지난번에 이제 공정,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가장 대표적이었다고 봐야 되겠죠.
이어서 두 번째 뉴스메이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키워드를 보니까 헌 가방을 들고 출근을 했다. 그런데 점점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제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가 지명 후 처음으로 언론 앞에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특히 들고 온 헌 가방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 일부러 헌 가방을 골라 들고 나오지는 않았겠습니다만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또는 고위 공직자가 된 후 그 초기에 이렇게 수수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준비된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아유, 가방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아니 이거 사실은 이 가방은 육, 이 가방은 육 년밖에 안 된 거고요. 그
낡아 보인다고 해서 싼 건 절대 아니잖아요. 왜 고급 청바지도 일부러 구멍도 내고 갈아서 입기도 하는데 저 지금 이제 홍 후보자가 들고 나온 저 가방이요.
그렇죠. 어휴, 더 비싸잖아요. 네.
굉장히 고급져 보여요.
김상조 위원장 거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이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다음에 지금 소득주도 뭐 이 성장론을 할 때는 제가 소득 늘려줄 테니까 소비하라는 거 아닙니까?
네.
저렇게 낡은 가방들 들고 다니시면 안 되는데 두 분이 아주 뭐 배경이 비슷해서 그런가요? 교수의 뭐 시민단체 출신이고 책도 두 분이 같이 쓰셨어요.
네.
이천칠 년도에 한국경제 새판짜기라 그래서 두 분이 잘 쓰는데 지금 한간에 이런 재미난 얘기였습니다.
네.
김앤장 경제법인에 새로운 한 분이 더 들어갔다.
무슨 뜻이죠?
김상조, 장하성.
아, 예, 예.
예? 저 법무법인 그 유명한 법무법인 이름을 따서 김앤장 경제법인에 한 분이 더 들어가서 이제 트로이카가 됐다.
네, 네, 네. 예.
네, 뭐 하여튼 지켜봐야 됩니다. 아까 정기남 소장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 경험이 세 분 다 없으세요. 그 부분을 채워줄 우리 경제 관료들의 역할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홍종학 후보자, 이 중학생 딸이 가진 재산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학생 딸이 있는데요. 팔억 원이 넘는 건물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아, 중학생 물론 스스로 돈을 벌어서 살 나이는 절대 아닌데 어떻게 큰 재산을 갖고 된 거죠?
예, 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사실 그 홍종학 후보자로도 받은 것은 아니고 그 지금 장모, 그러니까 중학생 딸의 외할머니가 이제 그 건물을 갖고 있던 거를 증여를 한 거예요.
네. 아, 네. 외할머니가 재산이 있으신 분이군요.
네. 예, 그렇죠.
예.
지금 건물이 이게 중구에 있는 사 층 건물인데 시가로는 약 삼십사억 정도 된다고 해요.
네. 예.
이 건물을 이제 이 년 전에 증여를 했는데 이거를 세 사람한테 나눠서 증여를 한 거예요.
네.
자기 아들한테 이분의 일을 주고 나머지 이분의 일을 반을 갈라서 손녀와 딸한테 이제 그렇게 준 거죠.
네.
제가 보기에는 사실 그 좀 전형적인 뭐 절세 방법으로 이제 그렇게 증여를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네, 그러니까 증여 같은 경우에는 그 증여를 받은 사람이 세금을 부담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쪼개서 주라고 하거든요.
절세입니까, 저게? 예. 예.
그러니까 아들하고 딸한테 이분의 일씩 줄 게 아니라 아들, 딸 또 이제 딸의 손자까지 그렇게 쪼개서 이제 주는 방법으로.
아하. 아. 쪼개서 주면은 세금이 작아진대.
네, 그렇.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도 있었지만 저는 그러나 그 자체만 가지고 평가하는 것은 좀 너무 어, 일, 일면적이다.
예. 네.
오히려 정말 우리 국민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은 저런 그 서민 코스프레와 같은 그 헌 뭐 서류 가방이 아니라 정말 저 사람이 저 분야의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걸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좀 그 저런 뭐 저걸 나쁘다 좋다 이런 평가 이전에 어, 홍종학 장관 후보자가 어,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그 현장 경험이 부재하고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상식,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동안 재벌을 공격하는 어떤 경제학자이자 시민단체의 활동 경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홍종학 후보자가 장관 후보자 청문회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이른바 일자리 창출을 위한 혁신 성장이라고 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서의 자기의 전문성과 역량을 보여주느냐가 저는 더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가방이든 옷이든.
네.